반갑습니다. 속 시원하고 지혜롭게 말을 대신하는 말대신 건희 아빠예요. 오늘의 주제는 이 단어의 뜻을 제대로 알아야 결혼과 재혼이 반드시 행복하다입니다. 제가 살아보니 결혼에 관련된 인생의 단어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단어들을 사전적 의미 말고 경험적 의미로 깨달으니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공유하려 합니다. 예비 부부나 이미 결혼한 부부들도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결혼. 누군가의 단점을 평생 내 어깨에 짊어지겠다는 각오와 약속으로 살아가는 과정. 최고의 배우자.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며 그런 사람이 통제하지 않아도 스스로 지킬 것은 지킨다. 단란한 가정. 가지고 싶은 것보다 가진 것에 더 감사하며 사소함에도 기뻐하는 가족 공동체. 좋은 남편. 내가 좋은 아내가 없다는 것은 내가 좋은 남편이 아닐지 모른다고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 인간은 유유상종으로 만나게 됨. 좋은 아내. 내가 좋은 남편이 없다는 것은 내가 좋은 아내가 아닐지 모른다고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 인간은 유유상종으로 만나게 됨. 좋은 사람. 어제보다 오늘 더 인성과 능력이 좋게 되려고 늘 변화하려는 사람. 잔소리. 스무 살 넘은 인간은 강요로 고치기 힘들기에 해봐도 소용없는 행위. 굳이 고치려면 강요로 길들이기보다 평생을 각오하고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어 물들이고 기다린 편이 더 빠름. 행복. 하루에 배우자를 세 번 이상 크게 웃기거나 웃을 수 있는 삶을 살면 얻는 것. 그래서 개그맨 부부들이 안 헤어지고 잘 사나 봐. 부부싸움. 부부끼리 싸우면 국지전이지만 양가에서 참여하면 세계대전이 되는 전쟁. 배우자. 내가 힘들 때 상황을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 직접 개입해서 함께 해결해주는 사람. 아, 진짜 배우자 싸우고 열받아 하는데 심판 보지 마라. 재혼. 나의 아픔과 배우자의 아픔이 서로 기대면서 새로운 사랑을 창출하는 과정. 아픔 더하기 아픔은 두 배의 사랑. 어울리는 배우자. 부부는 웃음 공동체이기에 나와 웃음 코드가 천생연분인 사람.
자식, 어릴 때는 죽기 살기로 보호하고 사춘기는 모범을 보이며 기다려주고 성인이 되면 동반자로서 상호 의지하는 존재. 사랑, 상대가 좋아하는 백 가지를 해주는 것보다 상대가 정말 싫어하는 한 가지를 고쳐주는 마음. 상대가 싫어하는 습관까지 고치거나 상대의 습관을 인정할 수 있으면 너는 진짜 사랑을 아는 거다. 가족, 궁극적으로 일방적인 보호가 아니라 상호 의지하는 동반자 관계가 되어야 행복할 수 있는 최소의 공동체. 부모, 자식의 결과에 박수치는 사람이 아니라 노력에 대해 아낌없이 응원하는 사람. 배우자, 전쟁이 나도 지구가 멸망해도 서로 의리만 좋으면 무섭지 않은 내 편. 대화, 들으면서 추임새도 넣고 상대방이 하는 말에 진심으로 공감의 표시를 하는 행위. 혼자 말하면 대화가 아니라 연설문. 어른, 내 입에 들어가는 것은 내가 해결하며 부모님 돈에 절대로 밥 숟갈을 얹지 않는 사람. 야, 그만 삐대라. 늙으신 부모님 불쌍하지도 않냐. 용서, 착하게 살아야 하는 강박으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마음이 허락할 때 해야 하는 것. 확 그냥 막 그냥 용서하지 말고 정말 가능할 때 용서해라. 그렇게 안 하면 병된다. 외도, 배우자의 머리가 아니라 심장에 상처를 주기에 반드시 천벌을 받아야 마땅한 행위. 네가 바람 피우면 네 딸도 너랑 똑같은 배우자 만난다. 이혼, 이별의 이십 배 아픔이고 어쩌면 내 아이에게 엄마와 아빠를 수동적으로 잃게 하는 행위로 신중해야 함. 정직함, 배우자가 내 마음을 투명하게 볼 수 있다고 가정하고 겉과 속을 동일하게 하는 행위. 네가 속이면 마누라도 속이는 게 하늘에 있지. 비열함, 이빨 없는 줄 알면서도 꼭꼭 씹어 먹으라고 빈정대는 심보. 명절, 결혼한 사람은 숙박, 취사, 만취를 주의해야 행복을 유지할 수 있는 행사. 충고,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전제 조건에서만 힘이 생기는 언어. 사랑하지도 않는데 충고해봐야 소용없음. 진심, 역지사지의 다른 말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마음.
처가와 시댁. 일. 잘 지내면 좋지만 간섭이 지나치면 배우자와 자녀를 위해 냉정하게 대해야 하는 존재. 이. 정신적, 경제적으로 반드시 독립해야 서로 행복한 존재. 처가와 시댁. 내가 결혼 전에 속해 있었던 과거의 팀이기에 배우자와 속해 있는 현재의 팀을 위해서는 반드시 간섭을 막아야 하는 존재. 아, 이혼한다 그래봐. 니들끼리 잘 살면 그만이지. 이렇게 말하는 게 부모야. 술. 음식이기에 밥도 체하기 전까지 먹듯이 만취하기 전까지만 먹어야 되는 것. 만취까지 먹으면 음식이 아니라 마약. 술. 결혼하기 전 반드시 상대방과 어떻게 할지 합의를 봐야 하는 습관. 담배. 한번 니코틴의 노예가 되면 결코 빠져나오기 힘들며 내 자식까지 노예로 만드는 무서운 놈. 담배. 결혼하기 전 반드시 상대방과 어떻게 할지 합의를 봐야 하는 습관. 술맛, 담배맛. 결혼 생활이 후회되면 더욱더 맛이 있어지고 건강을 해치게 됨. 효도. 자주 찾는 살가움과 시도 때도 없는 칭찬으로 부모님이 정말 잘 살아왔다는 마음을 들게 하는 언행. 결혼하면 효도하기 힘드니 자주 뵙고 살갑게 대하라는 거다. 결혼한 자녀의 효도. 굳이 하나를 말하면 결혼한 자녀는 자기들끼리 잘 사는 것이 최고의 효도. 처가와 시댁. 잘 지내면 좋지만 너무 싫다면 부부끼리 합의 후 배우자한테만 잘하고 멀리해도 되는 사이. 처가와 시댁 문제로 절대 이혼하지 마라. 둘이 잘 맞는 것도 기적. 인간. 스무 살 넘으면 절대로 고쳐 쓸 수 없으니 잘 골라서 쓰고 이유는 감당해야 하는 존재. 성인에게 고치라고 강요하는 건 거울 앞에서 가위바위보로 이기려는 행동과 같음. 언어. 말은 사람의 인격을 담는 그릇이며 보통 사용하는 언어가 그 사람의 인생이다. 아, 말 예쁘게 하지 않으면 절대 결혼하지 마라. 날마다 스트레스야. 소통. 살아보니 사이가 안 좋아도 사이좋은 언어를 사용하면 사이좋은 사이가 될 수도 있다. 이러한 목적으로 대화하는 게 소통이다. 솔직함. 일반적으로는 좋으나 사랑하지 않는 상대에게 상처를 줄 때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됨. 사랑하지도 않는데 솔직함으로 충고하면 상대방은 듣지도 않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꼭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